서술형 해볼게. 서술형 해볼게.
네.
1번은 답이 나왔어?
네.
1번 답은 뭐야?
A는 4, B는 1.
A는 4, B는 1.
아니야.
오케이.
어?
나 분수 나왔는데?
무게중심인데? 3분의 5 나왔는데?
어?
3분의 5 나왔지?
나 분수 나왔는데?
그게 3분의 5, 니 그때 나랑 똑같이 나왔잖아.
A는 4는 맞았어. 근데 B가 틀렸네?
그러니까 B 나랑 똑같이 나왔잖아.
저 계산 잘못했나 봐.
야, 어때 그래? 자, 봐봐.
나 방금 왔는데.
어허, 나 진짜.
야, 하나 맞으면 이거
무게중심 어떻게 보는 거야?
2점.
3분의 x1 플러스 x.
그래, 그걸 몰라?
했는데?
3분의 x끼리 해봐. X는 1, 마이너스 1, 3을 더했더니 이게 뭐래? 비례잖아.
되게 생각하고 했는데.
Y는 3분의 빨리 빨리 와. 왜 이렇게 늦었대? A인데 얘가 몇이라고? 2라고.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1 앉아 유진아 1이. 잘 보이게 1이 앉아. <laughs> 너 늦게 와서 1이 안 앉으라는 거야. 너 선택이 아니고 1이 앉으라는 거야. 그래서 넘어갔더니 세 개가 없어졌고 B는 몇이야? 1. 넘어갔더니 2 플러스 A가 6이니까 A는 몇? 4.
왜 그렇게 간단하게 풀어요?
나 엄청 많이 나왔는데, 서술형식?
한번 복잡할 게 있어?
그래요.
저
유진이 어저께 의여고 거 서술형 지금 해주는 거야.
이거 그림 그려가지고 2대 1, 2대 1 이렇게 해가지고 보냈어요.
아, 왜 그런 짓까지 해?
조용히 하자. 나도 그림 그렸거든.
그러니까 봐봐 트리야.
근데 2대 1 이렇게
그러니까 시간만 딸리고 답은 안 나오고 점수는 안 나오고 울고. <laughs>
저 식을 어떻게 쓰는 거예요? 이해가 안 돼.
아니 무게중심 어떻게 해? 3개 3으로 나누고 3개 3으로 나누면 무게중심이잖아.
무게중심 구하는 식. 무게중심 구하는 식 모른대요.
아,
왜 못해? 쌤 공식 그거 뽑아주신다 그랬어요.
아니,
아이
오늘 주세요.
어?
그래 알았어. 오늘 해줄게. 나는 니네가 해달라면 다 해줄 수 있어.
저거를 식인지.
유대양. 유대양?
저 식인지 몰랐대요.
유대양. 유대양?
그러니까 식은 알고 있었는데요.
더 어려워하는 세임.
그걸 어디다 활용하는지 제가 그걸 몰라요.
그게 왜 그런 줄 알아? 연습 부족이야.
안 해봤어.
맞아요.
식은 아는데
아무것도.
자,
공부를 안 했어.
뭐?
그럼 1번은 이렇게 구했고 2번이 훨씬 중요해. 조용히 해.
맞아요. 점수가 더 높아요.
어제 영서가 한마디 안 타면 태연이 오니까 오늘은 조절조절 얘기를 하네. 자, 2번이야.
네.
두 가지, 세 가지에 대해서 선생님 정리를 해줄 거야.
예.
요 얘기 잘 듣고 따라오면 아마 또 큰 거 같아.
예.
이 문제는 원래 주관식보다는 객관식으로 자주 나오는 얘기인데,
주관식이 좋네.
자, 몇 가지를 정리를 해줄 테니까 봐. 제곱 더하기 제곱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이제 정리 먼저 해줄게. 봐봐.
진짜.
정리를 해줄 거야.
첫 번째 정리가 뭐냐? A가 1,2고 B가 3,4라고 한번 해보자. 3,4라고 이렇게. 문제 유형 1이야. 이런 거를 따지는 유형 1. 이럴 때 X축 위의 점을 P라고 합니다. P라고 합니다. 그런데 AP 더하기 BP의 최소값은 어떻게 돼요? 라고 물어보는 거야. 뭔지 알겠어 지금? AP 더하기 BP의 최소값 어떻게 됩니까? 이게 유형 1이야. 유형 2는 A는 1,2고요. B는 3,4입니다. 근데 X축이라고 안 줄게. 두 가지일 수 있어. X축 위의 점 P라고 할 수도 있고, X축이 아니라 그냥 좌표 평면 위의 점 P라고 할 수 있어. 이럴 때 AP제곱 BP제곱의 최소값을 계산해 보십시오. AP제곱 BP제곱의 최소값을 계산해 보십시오. 이럴 수 있어. 유형 세 번째.
왜 이렇게 많아요?
A는 1, 2, B는 3, 4, 개, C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라고 해볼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이거일 때 좌표 평면 위의 점 P가 있었습니다. AP제곱, BP제곱, CP제곱의 제곱이 최소가 되도록 P의 좌표를 고르세요. 이게 세 개 유형이야. 이제 졸려?
첫 번째 건 어떻게 해야지? 다 맞힌 사람 내가 선물로 뭘 줄까?
거리.
어? 이 네 가지 문제를 다 맞히는 사람한테 선물을 주겠어.
세 가지 문제.
대칭.
하나, 둘, 셋, 넷. 어씨, 건전지 줄게. 집에서 갖고 왔어, 건전지. 간식 사줄게. 다 맞춰버려.
거리를 구해요.
어.
AP랑 BP 사이 거리. 그러니까 P의 좌표를 A, B로 놓고 두 개의 거리를 구해서 그 두 개 더한 거.
엄청난데? 해봐서 만약에 그렇게 풀어낼 수 있으면 나 좀 가르쳐줘. 나는 그렇게 시도를 해봤더니 못 구하겠더라고. 네가 그걸 구해내면 나보다 더 잘하는 거야.
1번은 하나를 대칭 이동시켜서
하다 때려칠 것 같은데.
어.
그 직선으로 구하는 게 최소값.
어. 어. 응.
그리고 2번은 모르겠어요.
어. 자.
X축 위의 점을 알겠는데 좌표 평면 위의 점을 모르겠어요.
자, 봐봐. 잘 정리해놓아서 해. 잘 정리해놓으면 괜찮아. 내가 그걸 밴드 올려서 정리하라고 그럴 때 아직 안 해놨대?
왜 정리해요?
어저께 그거 시험 그거 다 올리라고 그랬잖아. 야, 폴더가 와봐.
왜요?
폴더 하나를 만드는데 밴드의 폴더가 뭐냐? 1학기 기말 대비야. 그래서 여기 폴더 하나에 이제부터 틀리는 문제 설명 써준 걸 다 갖다 옮길 거야. 찍을 거야. 그런 다음에 아마 그게 200개가 나올 수도 있겠지.
틀리면 어떡해.
그럼 남은 기간 동안에 200개를 100개로 줄이고 100개를 50개로 줄일 거야. 계속 반복하면 줄어져. 알겠지?
네.
그래서 유형을 다 갖다 옮겨 놓을 거야, 일단.
아,
다 옮겨놔. 다 찍어. 오늘 지금 이거는 잘 써가지고 이 유형을 딱 찍어서 올려줘. 자, 첫 번째. 얘는 1차식 더하기 1차식이지.
네.
얘는 제곱 더하기 제곱이지.
네.
제곱 더하기 제곱이고 제곱, 제곱, 제곱이야. 제곱이 쉬울까? 1차식이 쉬울까?
1차식.
제곱이 쉬워.
네.
루트가 없어져요.
<laughs> 제곱이 쉬워. 그래서 요거 먼저 얘기를 해줄게. 얘가 제일 쉬운 거야. 선생님 이걸 모르겠어요 그랬잖아. 근데 이게 제일 쉬운 거야. 이거 왜 쉽냐? 좌표평면 위의 점이라니까 얘를 어떻게 잡냐? P 해놓고 A, B라고 잡는 거야.
말돼 여기까지? 그런 다음에 얘 갖고 식을 만드는 거야. 식을 만들었더니 AP 제곱이니까 뭐래? A-1제곱 B-2의 제곱의 제곱. 이해 가는가?
가요.
두 점 사이 거리 구한 거야. 루트 A에서 3을 뺀 거의 제곱, B에서 4를 뺀 거의 제곱. 왜 제곱? 이해 가는가? 그랬더니 제곱하고 루트하고 제곱하고 루트하고 날라가 버렸지.
네.
A에 대한 몇 차식이 됐고 2차식이 됐고 B에 대한 몇 차식이 됐어?
2차.
2차식이 된 거야. 2차식은 언제 최소값을 갖는 거지?
는요.
완전 제곱식에서 최소값을 갖는 거야 이렇게. 그럼 A에 대한 완전 제곱식, B에 대한 완전 제곱식을 하는 거야. 말리 간가?
가요.
그러면 이게 여기 0 되는 값, 이게 0 되는 값이 여기서는 좌표 물어봤잖아. 좌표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는 뭐 물어봤어? 최소값 물어봤으니까 그게 최소값 되는 거야. 정신줄 놓지 말고 잘 이해하란 말이야.
아,
루트 제곱, 루트 제곱 없앴더니 A에 대한 2차식, B에 대한 2차식 두 개가 나와서 둘을 뭘 만든다고? 완전 제곱식을 만든다고. 이해 갔어?
네.
네.
근데 이거 하려니 귀찮지? 그래서 내가 어여삐 여겨 식을 하나 알려줄게. 자, 나는 이거 다 바로 알아. 1,3이야.
왜요?
P가. 아니, 2,3이야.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평균 구하는 거?
이거 완전 제곱식 좀 이따 니네가 만들어봐. 완전 제곱식을 만들잖아. 만들어 놓은 결과가 2로 묶어진 a-2의 제곱, 2로 묶어진 b-3의 제곱 어쩌고저쩌고 나와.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근데 2, 3을 어떻게 선생님 바로 알았어요? 두 개짜리잖아. 두 개만 더해서 평균 내. 2하고 3 더해서 평균 했더니 2, 2하고 4 더해서 평균 했더니 3. 답 끝.
음.
답 끝!
주관식, 저 주관식 저렇게.
야! 주관식 갖고 얘기하는 거잖아. 요거 갖고 만들어가지고 네가 만들어버리란 말이야 이렇게. 그래갖고 답인지 확인해놓고 이렇게 하라고 거꾸로.
음.
객관식이면 저렇게 끝내고, 만약에 객관식 했는데 얘들아 봐봐. 이게 객관식으로 나왔어. 근데 최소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그럼 어떻게 하냐면 얘를 구하지 말고 바로 이걸 2,3인지를 찾아. 그런 다음에 바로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해. A에다 번호 2에서 1 뺀 거의 제곱, B에다 번호 3에서 2 뺀 거의 제곱. 말돼? A에다 번호 써. 2 넣고 B에다 3 넣었잖아. 그랬더니 얘 1, 1, 1, 1 나왔잖아. 최소값 몇이야? 4입니다. 끝.
객관식이면 이렇게 끝, 주관식이면 이렇게 만들어 놓고 끝. 마치 어떻게 자기가 이렇게 한 것 같지. 선생님은 속이란 말이야. 아, 이거 유튜브에 또 올려주려고 했더니 안 되겠네. 얘가! 둘이 얘 갔어 안 갔어?
봤어요.
또 이제 이래놓고 다음에 또 아니 그거 있잖아요. 그거 집에 가서 해보려고 했더니 거. 자, 세 개짜리지? 물어봤지? 좌표만 물어봤지?
네.
그럼 어떻게? PA 좌표는 뭐라고? 1, 3, 마이너스 1, 이제 세 개짜리가 3으로 나눠. 근데 A 몇 나와버렸어? 1 나와버렸어. B는 3, 2, 4, 3. 1 나와버렸어. 그리고 좌표 구하시오. 1,1 끝. 완전 그냥 좋지. 하나 해놓으면 주도 먹겠지. 잘 해놔. 여기다 이제 보고 이제 했다가, 아, 전부 다 그때 잘 해놓으라고 그랬는데, 이런, 이씨, 뭐였지? 아, 뭐지? 하면 안 된다. 유진이 갔어? 없어.
주관식 하나요, 이렇게.
좀 이따 주관식 니네가 해볼 거야. 주관식 니네가 해볼 거고. 자, 일단 뭐, 좌표 평면 위에 점 나왔을 때 2개짜리, 3개짜리 한 거야. 만약에 4개짜리 나오면 어떡해? 4개짜리 해? 뭐 어떡해? 4개 더해서 4로 나누면 되잖아.
주관식이면 어떡해요?
저렇게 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풀면 되는 거잖아. 10만 여기 하나 더 생기잖아. 그러면 A에 대한 2차식이 몇 개?
셋 다 똑같은 거예요?
3개. B에 대한 2차식이 3개.
다 똑같은 거예요?
똑같이 푸는 거야. 자, 그래서 이게 더 쉬운 거야.
아,
지금 선생님 말한 대로 좌표 평면 위의 점, 이게 더 쉬운 거야. 좌표 평면 위의 점이라고 나오는 게 더 쉬운 거야. 이해됐다? 지워버려. 근데 이러면 귀찮다.
맞아요.
어디 위에 점 줬어. 그럼 어떻게 하겠어? 이건 어쩔 수 없어. 어떻게 할까? A, 0이라고 붙이면 P는 이해돼 안 돼, 여기까지?
돼요.
돼. 그러면 여기 할게. 루트 A에서 P 뺐더니 A에서 1 뺀 거의 제곱에 0에서 2 뺀 거의 제곱에 제곱이고요. BP A에서 3 뺀 거의 제곱에 B에서 아니 4에서 0 뺀 거의 제곱의 제곱이고요. 됐어?
예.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에 4고요. A제곱 마이너스 6A 플러스 9에 16입니다. 이렇게.
그러면 2a제곱 했더니 마이너스 8a 그리고 얘랑 만났더니 10, 20, 30이나?
네.
그럼 2에 a제곱 마이너스 4a 반절의 제곱 4 마이너스 4 플러스 30 한다고. 그럼 2에 a 마이너스 2 제곱에 마이너스 8가 걸려 나왔더니 22 한다고. 최소값은 몇이라고? 22입니다. 라고.
네.
이해 갔냐고?
네. 왜 22예요?
이게 마이너스 8이 걸려 나오잖아 지금.
그냥 X절편, Y절편 구하면 되는 거예요.
좌표를 구하라는 게 아니잖아. 최소값 구하라고 그랬잖아. 좌표 구하라면 뭐라고 하면 돼? 2,0 하면 되잖아.
최소값 옆에 있는 최소값이잖아.
이게 최소값.
그래요?
똘똘했었는데. 됐어? 이해 갔어? 이해 갔어. 이해 갔어? 자, 그럼 요것도 하나 더 얘기해 줄게. 귀찮지만 축 위에 A, 0 이런 식으로 줬잖아. 이런 식으로 주면 역시 얘하고 얘하고 평균 낸 거.
음,
X축의 점이니까 얘는 2, 0 바로.
음.
그래서 제곱은 이렇게 끝내는 거야. 별로 안 좋아. 와, 이야, 이거를 고생을 엄청 많이 해보내나. 이야, 선생님 진짜 기가 막힙니다. 끝내줍니다. 할 건데, 뭐 보고 있는 놈들은 고민도 안 해보고 이거 안 풀어봤어, 제대로. 민영이 풀어봤어, 이거에 대해서? 교과서 있잖아, 이거.
네?
너 좀 이따 보여줄게. 너 오늘 다 풀어라고 그럴 때 안 푸는 것 같아. 어째야 돼? 아, 어찌할까? 응증을, 아, 내일 오지? 응증을 다 해야지, 그럼. 그래. 어차피 내일 오잖아. 그럼 내일 8시까지 오고 내일 6시까지 와.
안 돼요.
응, 소리나 할 때 와.
공부가
어? 어? 뭐라고? 너 내일 어차피 오는 날이잖아.
그러냐?
네, 오늘
내가
저도 와요?
어, 다 와.
저도 와요?
어, 다 와.
왜요?
벌이야. 공부 안 한 건 벌이야.
저 교과서 다 했어요.
딴 없어.
나 6시에 모르잖아.
어차피 너 내일 오잖아.
그런데
뭐 새삼스럽게 그려. 자, 됐고, 이제 요 얘기를 해볼게.
아침 끝나고
얘기를 해볼게. AP 더하기 BP의 1차식의 최소값을 구하십시오 그러잖아. 루트 더하기 루트야 이렇게. 맞지?
예.
루트 해가지고 두 점 사이 거리가 제대로 구했잖아. A-1의 제곱, X축이 1이니까 또 A, 0이라고 하면 2-0의 제곱에 루트 A-3의 제곱 4 빼기 0의 제곱을 한단 말이야. 근데 루트 더하기 루트잖아. 절대 여기 식에서 최소값을 구할 수가 없어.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는 거냐? 아니, 1차식 더하기 1차식의 최소값을 물어보면 대칭 이동을 해버린 다음에
야, 대충.
일직선을 만드는 거야. 대칭 이동을 시켜버린 다음에 일직선을 만드는 거야. 뭔 말이에요? 1,2고 A고 3,4라면 이렇게 생긴 거야. 여기 어딘가 더해져서 이렇게. 중2 때부터 되게 많이 해본 거야. 그리고 얘는 어떻게 합니까? 얘를 이리 넘기는 거야, 이렇게. 그럼 이 거리하고 이 거리가 어째?
같아요.
같아. 그래서 대칭 이동 후에 같으니까 뭐가 될 때?
1대
일직선이 돼버릴 때가 최소가 되는 거야. 항상 항상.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해 안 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최소값을 구하시고 그러면 이미 대칭 이동했으니까 이 좌표는 뭐였겠어? 1, 마이너스 2겠지?
네.
얘는 3,4잖아. 그럼 루트 해서 해. 3에서 1 뺀 거의 제곱, 4에서 마이너스 1 뺀 거 마이너스 플러스의 제곱 이렇게 된 거라고. 루트 4 플러스 36이지?
2루트 10. 2루트 10.
2루트 10입니다. 라고 됩니다.
아, 작았다.
이해가?
네.
만약에 이때 뭐까지 구하라고 나왔냐면 P까지 구하라고 나왔어. P. P는 어떻게 보면 돼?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 만들어. 빨간 거. 그래놓고 이거에 뭐? X절편입니다. 하면 되잖아.
음.
말 됐어? 그래서 이런 유형에 대한 완벽한 정리를 해봤다. 완벽한 정리를 해봤어. 그러면 요거 해놓고 교과서 문제는 하나 더 해볼 거야. 자, 이제 다시 봤어.
여기 이렇게 나왔네? 다 바로 하라고 그랬어. 뭐? 0,1 끝.
그렇게 보면 안 되잖아요.
X 아니면 0,1 끝. 이미 답을 알고 하라고.
네.
만약에 최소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어떻게 루트 0,1 아니까 1에서 0 뺀 거의 제곱에 0에서 1 뺀 거의 제곱의 제곱이고요. 루트 요거 마이너스 1에서 0 뺀 거의 제곱에 2에서 1 뺀 거의 제곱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1, 1, 1, 1 돼서 4입니다. 나오네. 그래서 최소값 4입니다. 이해갔어, 말인가?
네. 소설형이요.
이해됐지?
네.
자,
예.
조작하는 거지.
정리.
그냥 앞으로 다 자르면
1, 1, 1, 1. 4 맞지?
네.
너 또 반점 잘리는 거 아니야?